오, 용병님 나이스!
오, 자.
아드각이 나오고 하셨어야 했나 도전을?
그러게, 그게 좋았을지도. 근데 이거 아드각 만들어도 못 터뜨릴 수도 있어.
대기해 대기해 대기해!
아니, 안, 안 돼, 안 돼. 아, 이거 막아놨어. 아, 이거, 아, 아, 안 넘어가죠.
넘어가면 되잖아.
넘어가지지도.
뭐야? 버스 못 태워드리는데 버스 좀 잘 키우시네 아이디가.
그러게. 무의 맞는 거냐, 이거? 아, 뭐 손 백 원이니까 용서해줄게.
용서 안 하면 어쩔 건데. <laughs> 어이가 없네.
<laughs> 기계공님은 자동 까방권 획득하셨습니다.
잠깐만. 어, 발크예요. 아, 발크 때 조금 어려우실 텐데.
어, 진짜 오랜만에 보네.
발크니까 빨간 오르골 깔겠습니다.
나는 해킹을 좀.
아야! 한 대 맞음 벌써. 아이, 맞았다. 씨. 큰일 났다.
너무 감사합니다.
화면을 바꾸다가 죽을 위기인 사람이 있다? 플래시인가 혹시?
플래시데이.
플래시 발크인 것 같은데? 어딜 보시는 겁니까? 그건 자, 잔상인데?
그것 때문에 위치 알려준 거 아니냐? 혹시?
그러니까요.
내 그 죄수 스텔스 좀 기억하냐? 공장장 상대로 저기 스텔스 했던 거? 저기 한번 숨어보실?
기억은 하는데 갈 순 없을 듯?
어림없는 소리.
여기 근데 플래시 은근 각 안 나오잖아. 어, 어.
이건 끌 수도 없었고 너무 멀리 가버렸다.
아, 많이 죽었대.
끌 수도 없고 에, 닫을 수도 없.
와, 역시 백수단 선배님.
도망갔어야 됐는데 그냥 그게 너무
어, 다 많이 죽었대. 이거는 제가 맞진 않죠. 죄송하지만. 게임 한두 번 해본 사람도 아니고.
맞습니다 저는. 슬프게도. 아, 그냥 그 느린 오르골 깔아둘걸.
용병이 가겠지? 방금 용병이 구했어요?
Yes.
어.
저구만 나온 듯. 기계 죽었다.
여기서? 까비. 이거 이렇게 팔 뻗어가지고 해독 못하나 이거?
깨비. 걸어서 니 쪽으로 가는 것 같기도 하고.
안 해요. 거기 돌린 지 얼마 안 됐어요. 버릴 거예요.
어디로 갔을라나? 일단 용병 쪽으로는 안 왔고 돌핑님 쪽으로 가는 게 맞는 듯 아무래도.
그렇네. 심장이 뛰기나? 여기 지통.
아, 여기 병원 안에 있음. 병원 안에 있음.
아, 그래? 맞네.
안녕하세요.
가, 니 쪽으로 가는 중.
어. 한번 보자. 무섭심디. 하지만 언제든 틈은 있는 법.
잘 피하면 돼.
여기서 뒤로 돌아서 다시 저기 돌린다면 허를 찌른다.
그리고 개구 아까 보셨죠? 개구.
어, 나 지통 핑도 찍어놨어.
나이스 나이스.
어?
딴 데 간 듯?
와, 철두철미하다. 여기 막은 거 봐. 내려가.
어, 뭐야, 기계공이 쫓겠네? 기계공님이 잘 도망가고 있고요. 그럼 여기를 용병님이 돌려주신다면 될 것 같고. 돌...
몇 번데 거기?
그것까진 제가 모르죠. 플래시인가?
두 분 다 고향이 어디세요? 저는 함경북도. 워터님 평양 출신 아니신가요?
아닌데요? 전혀 아닌데요? 탈북자세요? 군대 안 가지 않나 탈북자들은?
에헤이, 옆으로 걸어서 가야겠다. 어, 여기 혹시? 아, 이렇게 안 가지네? 대박이다.
돌핑구가 해킹을 하고 또 해독을 했었더라면?
여기로 이렇게 돌아서 온다면? 아무 대박이지.
오, 용병님 나이스!
오, 자.
아드각이 나오고 하셨어야 했나 도전을?
그러게, 그게 좋았을지도. 근데 이거 아드각 만들어도 못 터뜨릴 수도 있어. 저걸 막아버려.
그럼 네가 가고 용병님이 다시 되돌아오는 방법도 있긴 한데 여기가 그냥 용병님이 구하러 가보심? 대기해 대기해 대기해!
아니, 안, 안 돼, 안 돼. 아, 이거 막아놨어. 아, 이거, 아, 아, 안 넘어가죠?
넘어가면 되잖아.
넘어가지지도.
뭐야?
봐봐. 이게 뭔 게임이야, 이게.
진짜 게임이다. 아,
왜 안 넘어가죠?
어쩌라는 거야?
제압되었습니다.
아, 잠깐만.
자, 아니 뭐 삼지선다로 하나만 넘어갈 수 있게 놓으면 어쩌라는 거야? 게임이 좀 이상하네.
심장 뛰어요. 야, 얘는.
이건 들 수 있게 하네. 우리는 해독을 못하게 하면서 드는 건 좀 또 기가 막히게 들게 해요.
<laughs>
안 넘어오고.
용병님?
거지.
나 믿지? 나 그 열어놨어, 혹시?
아, 여기 정문 열렸어요.
오케이.
그 베란다 문.
그럼 나 살리기만 하면 내가 정문 가가지고 탈출할 수 있어. 나만 믿어. 보여줄게. 완전히 달라진다.
아대도 있으시거든요, 이분? 오! 어? 어, 자, 평타 나이스!
오케이! 반피 전에 거기도. 플래시거든? 그러지 않을까? 플래시지 않을까?
그러지 않을까? 아, 알 수 없음. 아, 아, 보통이 안 했으면 플래시.
어. 이 층으로 올라간 다음에.
와, 여기서 길막을 해주는 센스.
못 지나간다.
근데 용병님도 괜찮은 거야, 이거?
어, 플래시 빠짐, 플래시 빠짐?
오케이.
이 층으로 올라가는 중? 올라가는 중. 아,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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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한테 가. 너, 니 해, 그냥. 이 층으로 올라가는 중이었어.
으아! 잠깐만, 이거.
아!
오케이!
Nice, nice, nice. 용병도 뒤에 있음.
휴!
여기를 해킹했으면은,
넌 못 지나간다.
넘어가죠.
너, 너 넘어가면 죽음. 용병이 넘어가줘야 돼, 용병이. 용병 키 찾아 헤맸음, 방금. 내 눈에 보임. 좋았다리우스. 야, 이거 용병님이 진짜 잘했다.
그러니까. 아, 한국분이시네?
아, 무승부 딱. 어쩐지 내가 밸런스 패치가 확 되더라고. 내가 밸런스 패치가 확 되니까 돌핑구도 밸런스 패치 돼가지고 상향 먹음.
아, 저, 발크님이 잘하시네. 아까 그 해독기도 너 안 넘어가게 잘 까신 거네, 그죠? 아, 저렇게 실력자가 있을 줄이야.
아, 감사합니다. 재밌게 방송 봐주셔서. 개공님 죄송합니다. 잘했어야 되는데. 아, 감탄, 감탄하셨습니다.
누가요?
광깨 누님께서 와, 예, 네, 와 하셨습니다.
그래요?
와.
에이, 자식아. 야, 문 열어놨어, 문 열어놨어.
어, 여섯 시가 있네? 어디 왼쪽?
어, 달강, 달강, 달강. 뛰어, 뛰어, 뛰어. 쭉 달려, 쭉 달려.
일단 피했어.
오케이, 화이팅.
아, 근데 시간이 될라나?
달려, 달려.
어?
다 아니야?
향기가 오래 남아요. 이 많이, 어, 타, 타, 타! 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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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는 거 없어?
아, 뭐 어떻게 살았어?
어, 나, 나파 가족 네이스!
아, 지엔장!
<laughs> 춤은 추라고 있는 거야.
여기서 꺾어준 다음에 하나, 둘, 셋! 뭐야?
뭐야? 아, 너 뭐 땅바닥에 뭐 떨어지고.
어, 아하!
아, 렌즈 떨어지셨구나. 아, 그러면 그럴 수 있지.
동전 주웠다. 어, 이거 내 거.
아, 렌즈가 떨어졌으면 어쩔 수 없긴 하지. 그럼.
야, 아홉 시 어디 갔어? 버그 아니야?
이해합니다.